아니 튜토리얼 보스인데 뭐 그치?
그럼. 내가 더 강해, 아직은.
가자. 나 먼저 간다. 따라오고 있어?
그럼.
이런 거 파밍할 수 있는 거 파밍하고. 나도 뼈 소재 만들 수 있는데 이따 뼈 소재로 하나 만들어야겠다. 예, 난 뼈보다 철 소재 파밍을 좋아하긴 하는데. 불조심. 뭐야, 나 귀는 안 켰다.
원래 어떻게 먹는 거야?
몰라. 회피가 shift인가? Shift 아닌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어, shift 맞네. 와, 나 회피 강화됐어. 패링 쳤어. 쩔지?
어.
시퍼래진 거 보여? 어제 튜토리얼 때도 한 번 했는데.
아, 어려운데? 그 부분?
나 약 한 번만 마셔볼게. 기다려봐. 오케이. 피하고 간다! 리바이! 어때? 지로씨.
오.
존나 쳐맞는데? <laughs> 하고 다시 뽑고.
개 어렵네, 이거. 날아만 다니는데? 나 그냥 벌레인데?
그럴 수 있지.
도망가는 것 같은데? 가자. 왜 이번에는 이렇게 올라타기 힘든 거 같냐, 전작보다?
나 아까 올라타긴 했어.
그러니까 전작보다 올라타기 힘들어. 간다! 리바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 오지마. 세크멘타 오지마. 오케이. 덤불 걸렸어, 덤불 걸렸어. 빨리 배. 간다! 어, 씨발 공중에서 남무 붙였는데? 오케이, 일단 불은 피했고. 나 수돌 좀. 야, 뒤에 한 마리 더 붙었어. 조심.
아!
야, 꼬리 떨어졌다, 꼬리 떨어졌다. 야, 갈무리 먼저 해.
갈무리 안 된다고 했잖아.
아, 꼬리, 아, 유실물이 안 나온다고.
아,
꼬리 떨어졌잖아, 이거. 먹었어?
이거 돼?
어.
어, 어.
나 따라가고 있을게. 먹고 와.
아,
내가 절단했잖아.
음. 아, 저 친구는 어렵네. 아니, 활로 사냥해야 되나?
몰라. 야, 활 이번에 괜찮다고 하더라. <clears throat> 나 올라탔어.
오.
갔다. 오케이.
오. 조금 버려.
주송 버려? 별로야?
버려.
아, 아까 꼬리 잘라서 꼬리 나왔어.
음.
나 인화, 인화액 나와야 되는데, 인화액?
これは情報の塊 ですね。
인화액 나왔나? 안 나온 것 같은데?
난 나왔다.
아, 씨. 거래 안 되잖아.
그럼요.
종료 타이머 좀 해주실래요?
아.
여기서 봐야 되는데 나왔나? 여기서 또 추가로 보상 줄 때 있거든. 어, 나왔다, 나왔다.
구.
두 개나 나왔어.
아무것도 안 떴죠? 조충곤의 폐해다.
능숙한 조준, 부입하게 세 번. 쩔었죠?
혼자 다 잡으셨네.
그럼요. 제가 또 쌍검의 스페셜리스트 아닙니까? 오늘부터.
<laughs>
오늘부터 우리는 뚜루뚜 뚜루뚜 뚜뚜루 좋아해요. 무기생산. 아, 이거 재밌는데 씨발?
気になるものはある？こっちの準備はできてるよ。さあ、
좋아, 나도 만들어볼까?
完璧。
칸페키. 야, 근데 이게 그 조사대 파생으로 끝까지 가면은 또 다른 그 더 단계 높은 화염무기가 있거든?
어.
이거 초반에 그냥 속성무기로 쓰다 버리면 되겠다, 그치?
어. 그래 되겠지? 어, 나 이 활은 연마룡 파생이네. 활 해야지.
これでいい？
연미룡, 연미룡.
연미룡.
뼈 소재도 하나 만들어놔야겠다. 뼈 소재는 어차피 만들어보면 언젠가 쓰니까, 그치?
어.
그리고
こっちの準備はできてるよ。
내 무기 볼래?
似合うよ。すごくいい。
오.
어딨어? 너 있어?
응, 나 네 옆에 있는데?
나 너 안 보여. 로딩 중인가봐. 이거, 이거 쌍검이야. 연미룡 파생. 예쁘지?
응.
약간 불타는 듯한 이런 이펙트 있더라고.
作ってかない？
하고 방어구는 안 만들어도 되나 우리?
さて、どうしようか。
만들 재료가 있으려나?
그냥 방어구가 hope, leather, chain 이런 식으로 있는데? 차타 트리스. 호프를 강화해서 쓰는, 쓰는 식 아닐까? 그치?
じゃあ作ろっか。
Hope greave. 얘 레벨업을 못하나 방어구? 방어구가 살짝 월즈랑 다른데?
그러게.
차타. 그래 나중에 약간 트리스 저 아래 트리스가 연미룡이야. 보여?
아, 브리, 브라차카랑 차타랑.
근데 트리스가 위쪽 헬름이랑 아래쪽 헬름이랑 다르거든? 그게 왼쪽에 보면 동그라미랑 다이아몬드에 따라 뭐 달라지나 본데 잘 모르겠어.
음.
뭔 차이지?
じゃあ作ろっか。
단순히 외형의 차이인가? 스탯이 오른쪽에 변하는 게 없다? 보여?
와, 트리스 닭벼슬이네?
그거 헬름 말고 위에 위에 거 헬름은 예뻐. 아 이것도 약간 닭벼슬이긴 한데 이건 약간 좀 그 궁수 모자거든? 하이눈 애쉬 같은? 그치?
음.
매일 암, 암. 생산 소재도 똑같고 이거 근데 그 스탯 차이가 없는데? 그냥 외형은 마음에 드는 거 끼면 되나? 그치?
그, 거미로 나 만드는 그게 외형이 진짜 이쁘다던데?
아 씨발 왜?
<laughs>
아 씨발 대체 왜?
그래서 사람들이 눈 감고서 그거 한다던데?
아 씨발 대체 왜? 나 멋을 포기할 수도 있어.
もういいの？
그래, 그래. 뭐 만들 거야?
어... 아니 나 아직은 안 만들었어. 이거 어차피 초반 방어구는 만들어도 버려야 되지 않아?
어.
아이로 장비나 구경해볼까?
さて、どうしようか。
호프 고양이, 고양이.
じゃあ作ろっか。
프로 이어진 곳으로 가기가 선, 저기 안 된대?
와 트리스 고양이 귀여울 것 같은데? 깃발 들고 다녀. 트리스 고양이 만들어줄까?
오.
연미룡 파생으로 하면 깃발 들고 다녀. 보여?
와, 진짜로.
いつでも待って
아니, 귀엽다.
아 난 난 어.
아니,
아 난 나중을 노리겠어.
아니, 근데 차, 차타 고양이 이거 개구리야?
よ。
그 전화 재료 아니야?
그러니까.
さて、どうしようか。
귀엽네. 아 무기가 약간 개구리 입 같아. 그치? 망치가. 야 본도 귀여운데 본 고양이?
그러게.
いつで も待って
야,
아니, 너무
る
아,
귀엽다.
よ。
야, 이거 장비 계속 보면 안 돼. <laughs> 이거, 이거, 어, 이거, 이거 아이쇼핑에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빨리 사냥해야 돼, 빨리. 아이, 아이 쇼핑 그만하고 이제 사냥하러 가야 돼.
이거 필드를 탐색해 사냥대상 찾기를 어떻게 하지?
일단 필드 탐색하는 거
숲으로 이어진 곳으로 가기. 일단은 세컨를 타보자. 맵은 어떻게 열어?
프리 챌린지인가? 아닌데? 어, 자유 퀘스트?
아, 맵 이렇게 열 수 있네.
뭐?
그 엠 눌러서 저기 저 끝에 그 십 번 땅 너머에 마커 돼 있는 거 보여?
응.
메인 퀘스트? 강가의 샛길로 보여?
안 보이는데?
M을 눌러서
어,
왼쪽으로 당겨봐, 맵을.
어,
그러면은 왼쪽 끝에 그 빨간색깔 우리 마커 표시 있잖아.
어, 어,
거기 강가의 샛길로라고 있잖아.
어. 어.
거기로 가는 거지.
그래, 그래. 같이 갈 수 있나, 이거?
숲으로 아, 아 이거 필드는 따로 가야 될걸? 아, 필드 공용인가? 일, 일단 가봐. 이거 어차피 퀘스트인 것 같은데?
벌써 나갔어?
어, 나 지금 나가는 중. 뛰는 중. 나 어차피 로딩 느려서 네 캐릭터 저거 밖으로 나와도 바로 안 보일 듯? 어. 아, 어차피 이거 하고 잡으라는 퀘스트 나오면 그때 같이 하면 되지.
그래, 그래.
아, 근데 자동이동이 진짜 편하네. 예, 이렇게 가면서 수다도 떨 수 있고, 그치?
응.
아, 이번에 파트라슈 성능 좋네. 헤엄도 치네. 아씨, 나 회복약 부족한데?
ジェマさんとナタはまだのようですね。
오케이.
ここで待ちましょう。
엠마가 없는데 엠마가 목소리가 들린다? 여기서 기다려야겠네요. 이- 이러는데 아무도 없는데? <laughs> 뭐야.
ごめん、待たせたね。
애들 왔다.
大丈夫ですよ。皆さん揃いましたね。
아이로 개귀여워. 외영외영 하는데 애들이 말 다 알아들어.
いやいや、森森っ て感じじゃない？
왜요, 왜요?
では、この目で見に参りましょうか。
어, 저쪽은 또 나무가 많은데? 맵 바뀌나 보다.
어.
그리고 저기 거미 있을라나? 숲인데?
そう いえば星の隊が先に森に行っ て
그럴 수도? 초반 몹이던데?
아, 뭔가 황무지보다는 숲에 있을 법하지 않냐?
ベースキャンプを 作 ってるんだ。
그치?
ええ、早々に向か ったそ うで。
아, 씨발 가기 싫은데? 저 안 갈래요.
でも寒いな。
<laughs> 아씨.
何者だろう、あの人たち。
님들 거미 잡고 연락주세요. 저 그런 헌터입니다.
あっちの森ってどんなところなのかな。
뭐 이거 말은 어떻게 해. 위아래만 대고 엔터를 눌러야 되나? 오! 약간 전작 고대수의 숲 같은 곳으로 가는데?
오.
오케이, 회복약 충전 다시, 다시 다 했다. 약초 뜯어가지고.
見えてきましたよ。
오, 진짜 고대수의 숲인데?
行こう。
자, 바로 거미 튀어나오면 나 씨발 이 게임 안해. 자, 매너가 없는 거야. 두 번째 몬스터부터 그러면. 그래 안 그래? 전화는 튜토리얼 몸이니까 제외하고. 그치?
어.
자, 연미룡 다음에 바로 거미 준다? 나 이 게임 안해.
だよ。
씨발 나무 위키 가서 순서 볼까? 아 근데 또 재미, 아니 재미가 반감될 것 같아서 안 보고 있거든 나.
근데 중요한, 중요한 일이긴 해. 어.
어, 언제가 최종 보스인지 알아버리잖아 그러면. 그치? 아, 안 보는 게 맞을 것 같아. 그냥 나오면은 극혐 한번 하죠 뭐.
なんでだろう。成り立ちが気にな り ます
어쩔 수 없지.
그것도 스트리머의 삶이니까.
ね。
어, 어쩔 수 없지. 아, 씨발.
こっちだ。
아, 월즈는 거미형 보스 없었는데. 나 근데 아이스본은 안 했거든? 나중에 와일즈.
아이스본에도 거미용 몬스터는 없었어요.
어, 근데 그쪽 둘 다 없었어. 아, 그니까 내 말은 그 뭔 말 하려고 그랬냐면 이거 와일즈 엔딩 보고 할 거 없으면 월드랑 아이스본도 같이 하자.
森にいる昆 虫は花とか根とか実とか葉とかをめぐってのいくつかの共生系のう ち送粉共生系に当たるんだけどさ、
그래? 난 아이스본 최종 보스만 빼고.
나 월즈까지만 엔딩 보고 아이스본 안 했어.
昆虫類が 体に花粉をくっつけ て、ああこれ。
아니 이거 로딩 멈춰가지고 애들이 제, 제자리 걸음하는데?
어, 난 에스에스디 깔았는데 이번엔 그런 거 없어. 존나 잘 돼.
お願い。
来ると思っていた。
思うところありまして。あ、運びます。
ありがとう。
그래서 난 최적화가 안 됐다는 말에 이제 공감을 못하겠어. <laughs>
<laughs> 그지 같은 놈.
아, 게임 갓게임이네.
そういやオリビアさんたちって今までどんな活動を？
オリビアでいい。
봐봐, 아토스 귀여워. 저 헌터 고양이.
ギルドには特 殊な任務を請け負うチームがいくつかある。 私たちはそのうちの一つだ。
위쳐 위쳐 고양이.
고양이가 귀여워.
筆頭チームの？
갓겜이야.
눈에 이렇게 게롤트처럼 흉터 있다고.
こっちがエリッ ク、生物学者。
색깔도 흰색이야.
知り合いだったか？
야, 아까 저 고양이가 대검 들고 있길래 나 대검 서브웨폰으로 쓸까 생각 중.
お名前 だけは。というか、この方を知らない人はいませんでした。
この森最高。よかった。
で、あっちがベルナー、技術畑だな。有名なところで言えば、竜撃砲の原理の開発者の一人だ。
오! 베르너라는 애가 용격포를 만들었대.
ええー、 後で話を聞かせてくださいよ。
오, 베르너.
뭐 용격포가 그 아까 말, 말해준 버스터 캐논.
음.
아, 걸랜스의 아버지네, 그치? 워로드네?
음.
라르트네, 라르트.
ところで、村はどうだった？
<laughs>
はい、お話を伺うことができました。
되게 맨날 로아 싫어하지만 누구보다도 로아에 진심이야.
森人の情報は得られませんでしたが、 気になったことが。
아, 하지만 로아는 싫습니다.
ドシャグマというモンスターです。
망게임이거든요, 씨발.
森を離れ、村の近くに姿を見せているのだとか。村にあるのはモンスターよけの鳴子のみ。彼ら曰く問題ないとのことでしたが。
ならば簡易キャンプを建て、そこを起点に土砂熊調査を行うのはどうだ？
さっき良さそうな場所を見つけたんだ。
도샤구마가 몬스터 이름인가 본데, 그치?
案内する よ。
ありがとう。
응.
お願いしたい。
아리가토.
了解。後で声をかけてね。
오케이. 자, 에릭과 대화하기, 이미 나타와 대화하기.
東京の海は 何本あっ たらいいと思う。
이미는 그냥 가서 마우스 광클에서 스킵하자, 우리. 어딨냐? 나타? 여기 있네.
どうかな。
あ、僕、でも。
ま。
이 아이스본에서 입힐, 입혔던 거 똑같이 입힐 수 있네, 아이로.
아, 진짜? 에릭과 대화.
ああ、来たか。
에릭 남캐야, 여캐야? 아, 남캐네.
準備はいい？
아니, 기집애같이 생겼길래.
今回は私たちも歩きましょう。
에리카 대화에서
어?
皆さんセクレト
출발할까?
어?
をお持ちではありません し。
에리카 대화에서 출발할까?
어, 나 말 거는 중.
それは助かる。
퀘스트 받는 건지 출발하는 건지 봐봐.
あ の生き 物の俊足を超えねばと。
아마 스토리인 것 같은데?
それじゃ行こうか。
맞네. 건설 예정지로 가기. 이거 저거네. 그 이번에 세크메트 못타. 다른 애들 걸어야 돼서.
음,
자, 이것도 M키 눌러서 맵 몇이고요. 맵이 안 열리네요? 뭐야, 씨발. 그냥 걸어가야 되나 봄. 스토리 중에 맵 안 열리네. 야, 근데 왜 물이 시뻘건색이야?
누군가의 피인가?
이렇게 많이 흘렸다고? 그냥 여기 토종이 그런 것 같은데?
この赤い川をたどろう。
붉은 강이래잖아, 일상초. 어? 아이루가 나랑 똑같은 말이야. 이곳의 물은 왜 붉을까 이래.
水が赤く見 える原因はいろいろ考えられるよ。例えば特定のプランクトンが赤とか。他には植物 由来の色素が溶け出た結 果とか。
맞아, 이거 플랑크톤이 많은 게 적조현상이라고 그 바다에서도 일어나는 현상이거든? 이게 되게 안
ここまで
아,
좋아.
赤くなるのはあまりない と思うけど ね。
나 이거 메이플 스토리 책에서 봤어.
어, 맞아. 그 적조현상.
もっと珍しい例では、
알지?
어.
モ ンス ターの影響で海が赤く見える現象なんてのも報告されていて。
이게 되게 안 좋아. 근데 일단은 캠프를 가는데 얘들 따라가는 중.
ああ、大丈 夫。ここの水は人体に害はないよ。飲んでも平気だった。
이 물을 마셔봤다는데? 쩐다. 너 깡따구가 대단하구나.
飲んだんですか？
止められた試し。
<laughs>
がない。
아 에릭 이러다 돌연사 할 것 같은데?
周囲に小型生物の気配を感じる。
그치? 아야 저 정도의 물을 마실 정도의 깡땅 오면 어?
さっきから
어? 야 이, 이 버섯 먹어도 되지 않을까 이러고 독버섯 먹고 뒤질 것 같지 않냐?
ちょっと調べ てもいい？
그래서 으윽 하고 쓰러지고 우리가 등
어, 어,
簡易キャン プを建ててか らだ。
등쳐매고 이제 얼른 캠프로 돌아가자.
어, 이제 안타깝게도 어 이제 안타깝게도 운명하셨습니다 이러고
<laughs>
敵意はなさそうだが、警戒はしておこう。
<laughs> 알지?
あちらの流れは水が透明ですね。
이 정도 물이 맑아.
どこから流れてきているんだろうね。 そうだ、このままみんなで流れをたどってみようか。
아이로 귀엽다 웽 하는 거. 갑자기 강을 거슬러 가자는데?
簡易キャンプを建ててからな。
연어야?
それにしても広い森ですね。面白いものがたくさんあります。それに何もかもが生き生きとしていて。
ああ、見たいもの、調べたいもの、集めたいものがたくさんある。ありすぎる。寄り道したい。気が散ってしょうがない。いっそのこと、ここに住ん で。
여기서 살까 이러고 있네.
ほらほ ら、集中。
아, 나 근데 숲은 별로. 차라리 황무지가 낫다.
ま、いつものことなんだ がな。
벌레 나올까 봐 그냥 버 부들부들 떨고 있네 그냥.
어. 아이 모기도 여기가 개많을 것 같은데.
<laughs> ここだ よ。
야 여름에 모기 나오면 그냥 어? 몸 다 뜯길 것 같아.
設営しよう。サポート部隊に合図を 頼む。
야 모기한테 거의 뷔페 아니야?
리얼.
야 머리 어깨 무릎발 그냥 다 다 다 뜯길 듯. 여기 신호탄 싸주고요. 어, 야 캠프 설치를 원격으로 해주는데? 봤어?
오, 어. 고양이가 왔
아니 하, 오, 하늘에서 아이루가 떨궈서 그냥 캠프 설치.
아니 수박.
지난작에서는 캠프 설치 어떻게 하는지 안 나왔잖아. 우리가 그 위치만 찾고. 알지?
では土砂熊調査を開 始します。
도샤구마 조사를 시작해볼까요?
痕跡を。痕跡は
같이 할까 이제?
그래?
아직 스토리인가? 엔피씨들이 있으면 스토리일 것 같거든 아마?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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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스토리인가봐.
소리인 것 같아.
나중에 퀘스트 수주 나오면 같이 하자.
그래, 그래.
見てください。茶色の体毛があります。
나 다행이다. 거미 아니다. 갈색 털이라는 건 일단 거미일 확률이 떨어졌다는 소리죠. 정말 좋습니다.
<laughs> 아, 이거 거미 나올 때까지 계속 공포에 떨 것 같아서 웃겨.
아니 심지어 씨발 거미가 세 마리가 있더만.
<laughs>
ドシャグマの特徴と一致するね。よく見ると長さや太さの 違う体毛が 混 ざってる。
나 한 새끼는 이름 알아. 대충 보면 알아. 그 확실하게 기억은 못하는데 그 도시아구마 같이 이렇게 텍스트로 나오면은 아 씨발 이 새끼 거미네라고 알, 아는 건 하나 있어.
これは群れを作って い る可能性があるね。
도시아구만 거미 아닌 것 같은데?
も う 少し探してみよう。
그치? 그치?
음.
그치? 그렇다고 해줘.
그치, 그치, 그치.
어.
이 자화가 저거 같은데?
これ は何だ？ドシャグマのものではなさそうだ が。
솜털, 솜털, 솜털? 아니겠지?
채, 채무. 아야.
부들부들 떨면서 채집하지 마.
<laughs> 아, 아니야. 야, 벽수의 털이라는 거 보니까 뭔가 큰 약간 곰 같은 짐승일 거야, 이거.
この辺りに何かありそうだ。
아, 저 아까 전에 나왔던 거.
一緒に 調べよう。
어. 아니, 방금 세 번째 중에 벽수의 털이 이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この 辺りに何かありそうだ。一緒に調べよう。
아, 이 주변 다 조사했잖아.
ここにもあるな。
아닌 거, 아, 아, 아니지? 깊게 파인 발톱 자국. 아, 아니야, 아니야. 깊게 파인 발톱 자국이 있으면 곰 같은 아까 개일 것 같은데?
この爪痕、と
어?
왜?
りわけ大きく見える。
너 봤어?
落ちている体毛の色が少し違います。
여보세요?
もしかする と
당신 스토리를 보고 있어봐.
오케이.
ボスのような存在がいるのかもしれないね。
왜 무슨 일이야? 나와?
この奥にもシルベムシが反応しているな。
라바나 바리나.
아, 나 알아. 걔 거미잖아.
응.
아, 왜 그러는 거지? 스토리에 나와? 스토리에 나와?
뭐, 너 어디 하고 있는데?
그 막
これは
이건 이러고 뭔가 빨간색 털을 찾았어. 아, 씨발, 이거 라바나 걔 걔거잖아.
ラ バラバリナの渡り。
아, 씨발.
ラバラバリナとは？
強角種のモンスターだよ。
아, 그래, 협각종. 협각종이 그 거미 같은 애들이었어.
独特の魔特集。
알지? 아, 아, 나 모노 안 할래.
まだある。
<laughs> 아, 씨발, 존나 싫어. <laughs> 씨발.
きっと そうだ。
아, 그만 찾아, 이 씨발 새끼야.
ラバラバリナだ。
틀림없어 이러고 존나 좋아하네. 내 속도 모르고 그냥. 누군가에게는 그 사람을 좋아한다는 게 상처가 될 수 있잖아요.
麻痺毒の勧誘量が少なそうかな。ほら、こっち にも。
아, 그만 찾으라고, 씨발. 세 개째 찾았어, 이 쌍년. 야, 에릭인가 에릭손인가 이 새끼 빨리 버리고 와라. 아, 잡아야 돼. 우리가 바로 잡아?
住処が近い。
아, 바로 잡아? 너 스토리 봤어?
<laughs> 바로 잡는다.
아니,
<laughs> 바로 잡는다.
아, 아 진짜 에바야. 우리 같이 잡아.
頼もしいだろう。いつもああなんだ。
아, 진짜 에바야. 우리 같이 잡자고. 여보세요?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내가 잘해줬잖아. 듣고 있니?
어어어어.
아, 존나 싫어. 저 거미줄 뭐야?
一人で。
거미줄인가 저거? 에릭 이 새끼 혼자 갔어?
혼자 갔지.
아, 생긴 게 나와? 아, 씨발. 둥지 틀고 있어. 나 다리를 봐버렸어.
윌이랑 비슷하게 생겼구만.
아니, 에릭 이 새끼 왜 잡혔어? 뭐라고? 뭐, 뭐랑 비슷하게 생겼다고?
오, 쉣.
나 눈 감고 있는 중. 나 눈 감고 있는 중.
쭉 감고 있어. 쭉 감고 있어.
ラバリナ の真ひどく
나, <laughs> 나 눈 감고 있는 중.
내가 뜨라고 할 때까지 뜨지 마.
巣に触れれば奴 を呼び寄せ るだろう。
내가 뜨라고 할 때까지 뜨면 안 돼.
아니, 거미줄 우리가 건드려야 되는 거야? 왜요?
だが
아, 에릭 그냥 먹이로 줍시다.
어.
아니, 줄 건 줘. 어차피 죽을 새끼였잖아. 어차피 저 호기심에 언젠가 죽을 새끼였어.
サポートを頼む。
난 퀘스트 시작했어. 기다리고 있을게.
바로 덤벼? 아니면 우리가 기다려 앞에서?
바로 덤벼.
그럼 어떡해?
너가 들어와.
어, 나 움직이는 거 봤어. 얼굴 봤어. 아이 컨택 했어, 씨발. 나 아이 컨택 했다니까?
생각보다 징그럽지 않지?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은데? 안 괜찮은 것 같아, 씨발. 아니, 기어다니는 거 봤어요. 아야, 살려줘! <laughs>
시작했어.
어.
オリビアさ ん、
어떻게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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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나 갑자기 이름표 들었어.
내가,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내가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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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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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내가 가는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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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중,
세크멘트 가자, 튀어. 살려주세요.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돈 존나 도망갔거든요 지금? 야, 둥지로 돌아갔다. 우리 에릭 줄 건 주자.
에릭 들고 튀었어.